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본 월드리딩 채널은 수익 정지 상태지만 국제정세에 대한 정확한 분석을 계속 제공합니다. 이번 방송은 중동정세입니다. 이스라엘이 헤즈볼라의 하산 나스랄라를 제거하면서 폭주하고 있습니다. 나스랄라 이외에도 지난 몇 주 동안 12명의 사령관을 제거해 헤즈볼라 조직을 사실상 와해시킨 것처럼 보입니다. 하산 나스랄라는 대체가 불가능한 헤즈볼라 지도자입니다. 그는 많은 인맥을 갖고 있으며 20년 동안 헤즈볼라의 모든 재정적, 군사적 지원의 흐름이 그를 통과했습니다. 그러나 헤즈볼라 통치기관 슈라 의회는 전 집행위원장 하솀 사피에딘을 지도자로 선출하고 조직 정비에 나섰습니다. 그는 나스랄라에 맹세한다면서 소총에 입을 맞추고 보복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시오니스트들이 좋아하기에는 아직 이르다고 말했습니다. 헤즈볼라는 곧바로 이스라엘 갈릴리에 10발, 하이파에 25발의 로켓을 발사했습니다. 지금 관건은 이란의 움직임입니다. 이란이 헤즈볼라 타격에 대해 이스라엘의 보복을 결정하면 중동의 전면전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나 라이시 대통령의 암살을 참았던 이란이 그런 결정을 지금 내릴지는 알 수 없습니다. 터키가 혹여 적극적으로 대응한다면 테헤란도 나설 가능성이 조금은 높아지지만 더 인내할지도 모릅니다. ABC 뉴스에 따르면 이스라엘군은 레바논 헤즈볼라에 대한 대규모 지상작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은 북부 전선의 작전을 위한 2개 예비 보병 전차 여단의 모집을 완료했다고 이스라엘군 아랍어 대변인 아비차이 아드라이가 9월 27일 소셜미디어 X를 통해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이스라엘 공군은 남부와 동부 레바논을 폭격해 700명 이상을 사망케 하고 최소 7만 명의 난민을 발생시켰습니다. 이스라엘은 예전에 레바논을 여러 번 침공했던 것처럼 또다시 쑥대밭을 만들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성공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한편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유엔 총회 연설에서 하산 나스랄라 살해를 테헤란과 중동 전체에 대한 경고로 활용했습니다. 네타냐후는 레바논에서 헤즈볼라 지도자 하산 나스랄라가 살해된 것은 중동의 어떤 지역도 이스라엘의 영향력이 미치지 못하는 곳이 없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란을 아야톨라 정권이라 부르면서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모든 국가에 보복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네타냐후는 이스라엘과 중동에는 이스라엘의 긴 팔이 닿지 않는 곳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나스랄라 살해는 하마스에 대한 추가 메시지라고도 했습니다.
그는 하마스의 책임자 야히야 시누아르가 헤즈볼라의 도움이 없다는 것을 깨달을수록 인질 귀환 가능성이 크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인들에게는 다가올 날들이 어려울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앞으로 이스라엘이 상당한 도전에 직면할 것이고 이를 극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타냐후가 유엔 총회에서 연설을 시작하자 많은 사람들이 집단 퇴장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워싱턴은 나스랄라의 죽음에 대해 수천 명의 미국인, 이스라엘인, 레바논 시민을 포함한 많은 희생자들을 위한 정의로운 조치라면서 서예루살렘 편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국제사회에서 이스라엘 편을 드는 것은 미국 말고는 거의 없습니다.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교부장은 서예루살렘이 선택한 전략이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레바논에서의 이스라엘의 행동은 단지 폭력의 나선을 만들어내고 중동 전체를 새로운 피비린내 나는 갈등으로 몰아넣을 위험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라브로프는 이스라엘의 공습이 레바논의 주권을 노골적으로 침해하고 있으며 민간인 사상자를 낸 무차별 공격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서예루살렘이 선택한 전쟁의 길은 이주민들을 북쪽에 정착시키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이며 이스라엘 레바논 국경에 안보를 가져다 주지도 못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2006년 이스라엘이 첨단 장비와 무기를 사용했지만 레바논 전쟁에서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라브로프는 또 레바논에서 이스라엘의 공습으로 이미 50명의 어린이와 94명의 여성을 포함해 최소 558명이 사망하고 1600명 이상이 다쳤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